2023년 2월 21일 화요일 후아유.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30절 31절 말씀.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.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. 아멘. 주님, 오늘 요한복음 13장에서는 유다가 예수님을 팔려고 하는 유다에게 주님께서 떡 조각을 주십니다. 그리고는 유다가 나갔는데 예수님을 팔려고 이제 나갔는데 이 일이 예수님 자신에게 영광이고 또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 아버지에게도 아버지가 영광을 받으셨다고 합니다. 사실 이 일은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유다가 예수님을 팔려고 나간 것이니 참 예수님에게 있어서는, 주님께 있어서는 암담한 상황이고 사실 안 좋게 되는 상황입니다. 그러나 그것이 아버지의 뜻이었고 아버지의 뜻대로 그것을 예수님께서 유다에게 그 떡 조각을 나눠 주심으로써 그 자기가 팔자가 누구인지를 말씀을 응하게 하신 그 일이, 즉 말씀에 순종하신 그 일이 예수님 자신에게는 영광이 되었다라고 합니다. 또 그 예수님이 자기의 영광을 그렇게 취했을 때 하나님도 예수님으로 인해 영광을 받으셨다고 합니다. 감동입니다, 주님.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보면서 나의 오늘의 일상에서는 나의 영광은 어떤 것으로 취할 수가 있을까? 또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있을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. 그런데 13장 34절에 새 계명을 준다고 하시면서 서로 사랑하라고 하십니다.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. 그러면 다른 사람이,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겠다고. 주님, 그렇습니다. 저는 사랑해야겠습니다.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영적인 지체들, 가족들, 우리 은사자들을 위해서 오늘 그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제목, 하음 기도를 퇴근하고 돌아와서 해야겠습니다. 물론 계속 루틴으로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아니, 거의 매일 합니다. 거의. 그런데 오늘은 아무튼 네, 그 화음 기도가 참 나에게 영광이 되겠구나. 내가 그 화음 기도를 해낼 때 나에게 영광이 되겠구나. 그 나에게 영광이 되는 그 일은 또한 아버지께서 내가 그렇게 기도할 때 영광을 받으시겠구나. 이것이 깨달아집니다. 네, 주님, 오늘도 많이 바쁩니다. 아주 빡빡한 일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집중력을 주시고 또 도움의 손길도 주시고 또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은혜도 허락해 주십시오. 오늘 하루의 일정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